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4월 5일 가상화폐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비트코인부터 보셔야 되겠죠. 비트코인 먼저 보시면은 잘 가고는 있는데 오늘 이제 찍을 자리를 이제 거진 찍었습니다. 이제 일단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면은 아직은 못 찍었네. 조금 더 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심리가 65네. 근데 핸드폰에서 보면은 심리가 90입니다. 90. 핸드폰에서 보면 심리가 지금 90인 상태고, 스토캐스틱 중기지표 1453 중기지표가 89.99, 90인 상태입니다. 지금 대부분 고점의 지표가 고점을 가리키고 있다. <clears throat> 특히나 심리가 90일 적에는 이제 헷가닥 한 거거든요. 헷가닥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원래 심리가 70에서 80에서 70에서 80에서 대박이 터지고 90에서 90, 90, 100에서 이제 잘못하면은 고꾸라집니다. 근데 심리가 90이면 이제 헷가닥 한 겁니다. 헷가닥. 제정신 아닌 거예요. 이제 지금 너무 과열돼서 그냥 심리가, 그러니까 헷가닥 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미쳤으면은 그냥 뚫고 날아가던가, 아니면은 정신 차리고서 심리가 다시 60, 70으로 내려와야 가겠죠. 근데 지금 차트는 5일선 회복 안착하고 잘 가는 거거든요. 일단은 그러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눈 뜨고서 떨어질 적에 잘 파시던가, 아니면은 잠 잘 주무시려면은 현금을 챙겨놓고 주무시던가, 내일 자고 일어났더니 내일 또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떨어지는 차트가 아니거든요. 네, 제 생각에는 그냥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그대로 현금 조금만 남겨두시고서 그냥 편안하게 주무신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원래는 여기 저 상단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저 상단이고 목표가는 여기고 최대 갈 수 있는 거는 여기다 라고 제가 누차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심리가 90이어도 여기를 이제 돌파하고 지지, 내일은 뭐 3일째이기 때문에 밀릴 수가 있겠죠. 밀리더라도 이제 추가적으로 돌파하고서 여기까지는 간다라고 보시고서 현금 일부만 챙겨두고서 종목 테마 장세를 계속 이어나가신다. 비트가 밀리더라도 추세만 안 깨지면은, 여러분들 종목이 추세만 안 깨지면 보유 관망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비트코인 캐시 막 날라가죠. 사라골 때 샀어야죠. 어제 조정받을 때는 더 샀어야 되고.
네. 뭐든지 사라고 할 때 사시고, 물론 제가 이제 그닥 엄청난 초고수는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 물론 설명드린 것들 반대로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이제 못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알아서 잘 하시고. <clears throat> 던 프로토콜은 일단은 매도이긴 한데, 그러니까 상장하고 밀릴 적에, 그런데 또 이 10분봉을 봐야 됩니다. 10분봉. 10분봉에서 이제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핸드폰에서 여기는 PC로 보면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매수 신호가 나면 10분봉에서 매수 신호 나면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핸드폰을 보면은 네, 이때부터 심리가 50 이상 활성화되고, 뭐 지금 안 믿으시기 때문에 또 귀찮게 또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저 위에서 샀다가 추가 매수해서 물리신 분들은 이제 운이 좋은 거죠. 운이 좋은 거. 여기서 매도를 했다가 나중에 여기서 이제 매수 날적에 하는 게 정상입니다. 원래가. 또 했다가도 떨어지면 손절치는 게 정석이고. 핸드폰에서 10분봉으로 보시면은 이때가 심리가 50 이상으로 올라오고 단기 지표가 50 이상 돌파 지지받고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때 선매수하고서 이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원래가. 그리고 단기 지표가 50 이상으로 돌파 지지받고 가고 있고, 이때부터 또 중기 지표가 50 이상 살아있고 방향이 위로 잡혔죠. 네. 이럴 적에 여기서 하는 거지, 네. 손절치고서 나중에 매수 신호 날적에 하는 겁니다. 신규 상장주들은 10분 봉상 이렇게 매수 신호 날적에 하는 겁니다. 가다가 또 못 가면 손절 치는 거고. 아무튼 가는 말로 했고, 네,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또 이제 이 스톰엑스죠. 스톰엑스는 왜 추천을 드렸느냐?
일단 요거를 돌파하는 그림이기 때문에 123원에서 추천드렸죠. 그러다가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져 가지고 123원에 사신 분들은 지금 약손절, 약손실 중이실 겁니다. 그래서 쭉 떨어져 가지고 21선이나 그 이하까지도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부담되시는 분들은 부담 없는 금액만 들고 가시던가, 아니면은 이거를 깨기 전까지는, 이 보이는 추세를 깨기 전까지는 홀딩을 하신다. 그리고 목표가는 일단은 저기입니다. 145원 정도가 추세 상단 목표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지금 가고는 있는데 더 갈 거는 같다. 그런데 심리가 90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조정을 볼 수가 있다. 참고를 하시라 라는 말씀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는 홀딩 하시고, 더럽게 못 가네요. 골드 캐시는 11% 막 날아가는데, 근데 골드도 야금야금 잘 가고 있습니다. 이러다 빵 쏴주겠죠. 네, 홀딩 하시고, 지금 매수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 퀀텀은 잘 가고 있는데 비트코인 골드는 야금야금 잘 가고 있습니다. 얘도. <clears throat> 그 다음이 이제 두 번째 관심사가 이제 골드라고 말했습니다. 골드도 보면은 요런 추세도 중요합니다. 이것도 지금 돌파하는 그림이죠. 네, 그리고 주봉으로 봐도 원래는 여기인데 이제 저 상단까지, 네. 네, 여기도 지금 2차 매도권, 네. 어떻게 보면 1차 매도선 같아요. 네, 1차 매도선, 뭐 2차든 1차든 여기 매도선을 돌파, 지난주에 돌파하고서 지금 지지받고서 가고 있는 중이다. 못 가면은 뭐 손절 치는 거고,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이제 부담되죠. 그렇기 때문에 못 가면은 즉각 손절 치십시오. 아니면 익절 치시던가. 아마도 다 익절인데 위에서 사신 분들은 손절이겠죠. 어떻게? 네. 보이는 추세를 21선 이탈했을 적에 손절인데 너무 크죠, 손절폭이. 네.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5일선 이탈했을 적에 절반 터시고 다시 회복하면 재매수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셔야 가장 안전하다. 응? 뭐 5일선 이탈되고 또 갈 확률이 크겠지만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나중에 또 너 때문에 망했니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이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골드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날아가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참 그 전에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엄청나게 갔죠. 네, 엄청나게 미친 겁니다. 지금 미친 버블 장세를 하고 있는 거고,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 투기를 지금 여러분들을 하시고 있는 것이다. 언제든지 내 돈이 그냥 종이지각 될 수도 있다 생각을 하시고서 안전하게 하십시오. 안전하게 잘 대응을 하시란 말입니다. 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